오늘은 점심만 먹으시면 졸리는 분들 있으시죠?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식곤증 원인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려고 해요. 저도 점심만 먹고 나면 엄청 식곤증에 시달리는데요. 저만 그런 거 아니지요? 식사 후에 피로 증상을 느끼는 것은 식곤증이라고 하며 춘곤증은 봄철에 많은 사람들이 흔하게 느끼는 피로 증상입니다. 우리가 오늘 알아볼 것은 식곤증의 원인인데요. 춘곤증 같은 증상들이 다른 계절에도 지속된다면 식곤증을 의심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식곤증은 춘곤증과 달리 주로 음식을 섭취한 후에 발생하게 되는 피로감을 부르는 말입니다. 음식을 섭취한 후에 위와 장이 소화운동을 하기 위해서 혈액이 과도하게 그쪽으로 집중될 경우 뇌의 산소 공급이 부족하게 되어 식곤증과 같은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식곤증의 원인과 극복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식곤증의 원인으로 제일 먼저 수면 부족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이 듭니다. 수면 부족으로 식곤증이 생길 수도 있으니 충분한 수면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에 7-8시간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충분한 수면량도 중요하지만 수면 시간이 불규칙적이면 몸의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것도 몸이 생활 리듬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피로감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실내의 공기 때문에 식곤증이 더 심해질 수도 있으니 주기적으로 환기를 시켜 실내의 나쁜 공기는 바깥으로 내보내고 실외의 맑은 공기를 실내로 들어오게끔 할 수 있는 환기를 시키는 습관을 가지는 것을 추천해드려서 식곤증 원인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환기를 시킴에 따라 뇌에 깨끗한 산소를 공급할 수 있고 식곤증 원인 같은 피로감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커피냅이라고 다들 생소하실 텐데요. 커피냅은 잠을 깨는 최고의 방법으로 알려지기도 하였는데요. 바로 커피와 잠 두 가지를 모두 이용하는 것입니다. 커피를 마신 후에 바로 20분 정도 짧은 낮잠을 잔다면 졸음이 싹 가시고 개운해지는 연구 결과가 커피냅이라고들 하는데요. 이는 영국의 수면연구센터에서도 연구한 바가 있고 커피냅을 청한 사람들은 식곤증이 훨씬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와 사람들의 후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외에도 껌을 씹어서 입을 자주 움직이기, 스트레칭하기 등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선택하셔서 하시면 조금 덜 피로하며 식곤증에서 조금이나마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곤증 원인과 그에 따른 해결 방안에 대해서 설명해드렸습니다. 식곤증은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무엇보다 수면 시간과 수면 습관을 잘 지키면 금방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이 되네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